새마을금고 법인 제15대 손정기 이사장님의 이임식과 법인 제16대 고광의 이사장님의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회 회기 중에도 본 새마을금고 행사를 위해 참석한 구청장님 오셨습니다. 자유한국당 금천구 당협 금천 남부 새마을금고 최병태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고명사 이어서 우리 시흥새마을금고 발전을 위하여 훌륭한 지도력과 물심양면으로 헌신하다 퇴임한 임원에 대한 공로패 및 퇴임 기념품 증정이 있겠습니다. 제2019-10호 공로패 이사장 손정기. 귀하께서는 1988년 1월부터 2019년 2월까지 임원 및 이사장으로 재임하시는 동안 사명감과 애사심으로 새마을금고 정신을 실천하고 시흥새마을금고의 건전 대형화 및 지역사회 발전과 회원 복지 향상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여 그간의 노고를 감사드리며 그 뜻을 기리기 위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19년 3월 22일 시흥새마을금고 이사장 고광의 외 임직원 일동. 예, 고광의 이사장님께서 손정기 이사장님의 그간의 노고에 감사의 마음을 담은 행운의 열쇠를 손정기 전 이사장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예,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2019-12호 공로패 이사 강옥분. 귀하께서는 2011년 3월부터 2019년 2월까지 이사로 재임하시면서 사명감과 애사심으로 새마을금고 정신을 실천하고 시흥새마을금고의 건전 대형화와 회원 복지 향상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여 그간의 노고를 감사드리며 그 뜻을 기리기 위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19년 3월 22일 시흥새마을금고 이사장 고광의 외 임직원 일동. 퇴임하는 이사님께는 공로패와 퇴임 기념품 전달하겠습니다.
2019-13호 공로패 이사 윤장중 귀하께서는 2015년 3월부터 2019년 2월까지 이사로 재임하시면서 사명감과 애사심으로 새마을금고 정신을 실천하고 시흥새마을금고의 내외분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차렷 경례. 차렷 경례. 를 대표하여 이규영 상무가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예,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하나.
2018년 4월에 신규 회관에 5천만 원 상당의 엘리베이터를 기증하였으며 2018년 6월에 신규 회관 주차장 부지를 매입하였습니다. 2019년 2월에 본점 이전을 위한 신규 회관 리모델링 공사를 실시하였으며 이외에도 다양한 주민복지사업 등을 실시하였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먼저 오늘 고광의 이사장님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1988년에 저희 금고에 이사로 취임하여 감사 부이사장을 거쳐서 지난 2015년 3월에 제15대 이사장으로 취임하였습니다만, 이사장으로 취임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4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서 오늘 고광의 이사장님에게 임을 하는 자리가 되어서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돌이켜보면은 제가 우리 금고에 몸담았던 지난 30여 년의 세월은 그리 짧지만은 않은 세월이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 30여 년을 재임하면서 임원으로서의 소임을 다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으나 지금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참으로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부족한 저에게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주시고 격려를 보내주신 덕택에 힘입어 이 30여 년 중 마지막 4년의 이사장직까지를 무사히 마치고 이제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서 이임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비록 오늘 제가 오랫동안 몸담았던 이 금고를 떠나지만은 그동안 저에게 보내주신 그 고마운 뜻은 계속 제 가슴속 깊이 오래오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훌륭한 분에게 후임으로 이임을 하게 되어 마음이 한층 더 홀가분합니다. 앞으로 새로이 출범하는 고광의 이사장님께도 저에게 보내주셨던 것처럼 더 많은 큰 사랑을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려야 하지 않습니다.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고광의 신임 이사장님의 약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987년 2월 숭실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하였으며 1983년 포항제철에 근무, 1995년 서울특별시장 표창장을 수상하셨으며 2005년 새마을금고 중앙회장 표창장을 수상하셨습니다. 이상으로 고광의 신임 이사장님의 약력을 소개하였습니다. 고광의 신임 이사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금고는 1975년 47명으로 발기하여 법인 초대 이주련 이사장님을 비롯하여 13분의 이사장과 회원님의 꾸준한 노력으로 새마을금고 변화와 혁신과 도전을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어떠한 시련과 어려움도 잘 극복하여 2019년 2월 말 자산 2,200억 원, 생명공제 1,700억 원, 경영평가 등급 1등급, 최근 계속해서 10억 원 이상의 당기순이익을 내는 최우수 대형금고로 성장 발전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 금고 성장의 발전의 원동력을 하여주신 대의원과 22,000명의 회원이 끊임없는 사랑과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하였다고 생각합니다. 손정기 이사장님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업적에 누가 되지 않도록 그 사업을 계속 이어받아 금고 운영에 선택과 집중을 할 것이며 서울지역본부에서 최고 금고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의원님과 회원 여러분, 대외적인 경제 환경 및 부동산 시장 주제로 금융 환경이 어렵지만 대출 및 예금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마케팅 방법을 활용하여 대출 및 예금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하겠으며 임기 동안 출자금 150억 원, 적립금 150억 원을 달성하여 대출 한도 금액 확대와 질과 양적으로 내실 있는 경영으로 건전하고 믿음이 가는 금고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회원과 주민의 삶 질 향상과 우리 금고 고객화를 위해서 노래교실 영화상영, 댄스 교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점차적으로 확대 환영하고, 두 번째, 지역 주민과 유관단체 모임 장소로 활용하여 새마을금고 이미지를 개선하고 가정형편이 어려운 가정 및 다문화 가정을 위한 예식장으로도 제공하고, 세 번째, 임직원과 대의원 및 회원이 소통하는 열린 경영을 실천하고 대출 및 예금의 다양한 고객을 확보하고자 지역단체장과 유지분들을 초청하여 새마을금고 비전과 사업을 소개하는 경영보고회를 하겠습니다. 2019년 올해는 7층 신규회관이 리모델링이 준공되어 본금고 50주년을 맞이한 준비와 자산 3천억 원의 초대형 새마을금고로 성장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할 것이며, 또한 여건이 허락된다면 직원 친절 교육을 실시하여 회원과 원활한 소통 및 서비스 질을 향상시키고 직원의 업무 능력 개발과 자긍심을 높이기 위하여 직원 맞춤 교육과 전문가 양성 위탁 교육을 실시하여 회원과 직원이 만족할 수 있는 경영을 하도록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구로금천구 새마을금고 협의회장님이신 이계명 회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또 얼마나 일을 잘하시니까 2월 28일 날까지 금고이사장을 퇴임하시고 3월 4일부로 또 문화원장에 출근하셨어요. 아주 일복이 많은 분이에요. 그것이 마음대로 안 되지 않습니까? 사실상 저희 어려서 너 돈 얼마 갖고 싶으냐 하면 한 100만 원 정도 답했습니다. 근데 저분이 4년 동안 720억을 더 이 자산을 했어요. 진짜 대단한 분이십니다. 아마 여기 역대 이 앞에 계신 고모님들이 고생을 많이 하셨고, 또 이 시흥금고는 역대 고모님들이 꽉 쥐고 있어가지고 이사장 마음대로 하지도 못해요. 내 저 양반한테도 한 4년 더 하라고 했죠. 그랬더니 절대 우리 고문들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고 한 번 약속해서 4년 말고 만나고 시더라고요. 그것도 약속을 지키는 훌륭한 분 아니에요? 요즘 잘 약속 안 지킵니다. 그걸 보고 참 본받을 분이다 하는 마음을 많이 가졌습니다. 자, 고광의 이사장께서는 88년도에 저희 새마을금고에 입사해서 30년간 평직원 근무서부터 실무 책임자 전무로 해서 지난번 이사장에 당선되셨습니다.
아마 이런 분들이 아마 이사장을 하면은 새마을금고 전 가족이 아마 행복합니다. 우리 손정기 이사장님도 잘했지만은 우리 고광의 이사장님은 아빠 발표한 대로 그게 성공한다면은 아마 대한민국의 최고의 가는 금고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낮 시간에 많은 대의원들이 이렇게 참석하시고 고문들이 참석해서 참 보기도 좋고 앞으로 이 금고가 무한한 발전이 있을 거라 의심치 않습니다.
이어서 이훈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고광의 이사장님 축하드리고 또 앞으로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심심한 위로도 좀 함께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새마을금고 임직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꼭 우리 지역경제, 우리 서민들, 우리 지역 주민들 생업과 살림살이 좀 살펴달라고 부탁 말씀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그런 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훈 국회의원님과 유성훈 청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새마을금고는 우리 구민과 우리 서민들의 마음속에서 함께 발전하고 함께 나아가는 그런 새마을금고가 아닌가 싶습니다.